다음은 좋은 운이 오는 조짐을 알아보겠습니다. 좋은 운은 과거 삶을 통해 시절의 인연에 따라 나타나기도 하지만 내 노력으로도 좋은 운을 만들 수가 있다. 좋은 운이 오기 전에는 반드시 고난과 시련이 온다. 자꾸만 안 좋은 일이 생기는 건 좋은 일이 생기려는 전조 증상이다. 주변의 모든 인연이 끊어진다. 악연이 다 끊기고 물갈이가 되는 과정이다. 힘든 일이 한꺼번에 오는가? 운이 흐름이 바뀌기 직전 찾아오는 대표적인 신호 중 하나이다. 인간은 고통을 받는 상황에서 성장한다. 비온 뒤 땅이 굳어지는 법이다. 실제로 성공한 사람들 중에는 바로 직전에 큰 어려움을 겪었던 경우가 많다. 운은 사람을 통해 온다. 주변에 어떤 사람이 모여드는지만 봐도 지금 운이 좋은지 안 좋은지를 알 수 있다. 보통 아는 사람을 강력한 통에 소개받는 경우가 많다. 운이 오기 전에는 만나는 사람이 바뀐다. 귀인으로 인해 우리의 가치관은 한 차례 변하게 된다. 새로운 인생의 깨달음도 얻는다. 새로운 인연이 귀인인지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 처음 만나면 눈이 확 트이는 느낌이 든다. 두 번 만나면 감동이 밀려온다. 대 여섯 번 얘기를 들어보면 인생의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찾아낸 듯한 느낌을 받는다. 사람뿐만 아니라 영성 채널을 자주 보는 것도 이와 같다. 운이 좋아지기 전에는 하늘이 시련을 주는 경우가 많다. 힘든 일이 한꺼번에 일어나 견디기 어렵다면 이 시기를 슬기롭게 버틸 방법만 생각하라. 유명한 고대 철학자 맹자도 대운이 바뀔 때는 꼭 고난이 들이닥친다라고 이야기했다. 맹자가 말하길 하늘이 어떤 사람에게 큰일을 맡기려 할 때는 반드시 먼저 그의 마음을 괴롭게 만들고 몸을 지치게 한다고 했다. 여기에 대해서 맹자는 이렇게 답했다. 하늘이 사람으로 하여금 인내심을 기르게 해서 전에는 이룰 수 없던 바를 이룰 수 있게 하기 위해서다. 보통 운이 좋아지기 전에는 오랜 세월을 함께했던 사람과의 관계가 끊어지는 경우가 많다. 인간관계가 정리되며 새로운 사람을 만나거나 이별교 그의 일을 겪는다.
이 중에는 운의 흐름을 막고 있었던 사람과의 연이 정리되는 경우가 많다. 좋은 사람을 많이 만나는 것보다 나쁜 사람을 적게 만나는 것이 복을 불러온다. 주변 사람에 대한 피로감을 많이 느끼고 부정적인 생각이 자꾸 든다면 관계를 정리해 나가라. 같은 핏줄이라도 정리해야 인생이 풀린다. 나쁜 인연을 비워야 좋은 인연이 채워진다. 얼굴빛이 바뀌면서 아픈 것은 하나씩 빠져나간다. 다른 사람들이 느낄 정도로 나의 성격 말투에 변화가 일어난다. 긍정적인 마음으로 뭐든 열심히 즐겁게 하다 보면 좋은 기운이 몸 안에 쌓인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살면서 해보지 못한 것들을 해보라. 삶은 행동하는 자의 것이고 행동하는 사람에게 운이 들러붙는다. 대운은 보통 인생의 바닥을 찍었을 때 들어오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바닥일 때일수록 잘 버티며 미래를 준비해야 한다. 우리는 운의 흐름을 바꿀 수 있다. 일이 잘 안 풀리는 어려운 상황들이 연이어 일어나는가. 이에 맹자는 일이 잘 안 풀려 궁색할 때는 스스로의 몸과 마음을 닦는데 힘써야 한다고 전했다. 운이 좋아지길 원한다면 긍정적인 언어와 생각을 해야 한다. 나의 주변 사람들은 내 인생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고 있다. 마음이 말로 표현되기도 하지만 어떤 말을 반복적으로 하면 말이 사람의 마음을 바꾼다고 한다. 어떤 일이든 습관처럼 진심을 다해 일을 행한다. 통찰력은 명상을 통해 이루어진다. 통찰력은 사소한 것에서 깊은 깨달음을 얻게 되고 통찰력을 얻게 되니 눈이 밝아지고 사물을 보는 시야가 넓어지니 판단이 명확하게 된다. 통찰력이 밝게 되니 내가 잘할 수 있는 것을 자연스럽게 찾게 되고 그것을 실행하면 반드시 성공하게 된다. 좋은 통찰력은 습관에서 나온다는 것이다. 매일 명상하는 습관에서 나에게 잠재된 통찰력이 발현된다는 것이다. 내 운을 적극적으로 개선하겠다는 의지와 꾸준한 노력이 수반되어야 한다. 자기 분야에서 최고가 될 수 있다는 꿈을 키워가다 보면 좋은 운을 만나 크게 성공한다는 것이다.
운도 나의 노력으로 나에게 올 수 있다. 개인적 체험으로는 날마다 입술로 나는 운이 좋다. 나는 원래 운이 좋은 사람이다. 나는 최고이다. 끊임없이 반복하여 자신의 내적 영성을 끌어올린다. 끊임없이 반복하다 보면 주위 환경이 바뀌고 생각이 바뀌며 행동이 바뀌고 삶이 변하게 된다. 나는 108배 100일 기도 3번 했다. 지금도 가끔 하고 있다. 기도하기 전에 내가 만든 영상을 켜고 거실 빙빙 걸어 다니면서 영상을 함께한다. 내 안에 우주가 있고 하느님이 있고 부처가 있다. 이 잠자는 영혼을 깨우쳐 내가 사용하도록 영성을 키운다. 375번 참고 바란다. 감사합니다. 덕분입니다. 우리 모두 희망입니다. 정다복 올림.